오늘은 마태복음 11장 28절부터 있는 영원한 쉼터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경 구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이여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한국의 많은 사람들이 참 좋아하는 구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가정에 가거나 아니면 식당에 가거나 사업체에 가보면 액자로 이렇게 이 글씨가 좀 이렇게 액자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라. 우리가 다 이렇게 좀 힘든가 봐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것처럼 다들 힘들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경기가 좋아도 힘들고 경기가 안 좋아도 힘들고 문제가 있어도 힘들고 문제가 없어도 힘든 게 우리의 삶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요, 지금 코로나 시대에 너무 힘들죠. 너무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말씀이 더 가슴에 와 닿는 것 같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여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음의 평안이 되는 말씀. 그런데요, 우리가요, 하나님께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요, 죽으시고요, 부활하시까지 그 모든 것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요, 이 영원한 쉼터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요, 어떤 분이냐면 29절에 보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께 나오는 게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요. 어떻게 되냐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배워야 하는 거예요. 그건 뭐죠? 나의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님의 마음은요, 온유하고 겸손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야기하죠. 따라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하는 것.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하는 것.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배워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걸 배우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랬을 때 어떻게 되냐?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단순히 교회에 나와서 앉아 있어도 되겠지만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를 배우라는 거예요. 뭘 배워요? 온유하고 겸손함을 배우라는 거예요. 온유하고 겸손함을 배웠을 때 그때 비로소 마음의 쉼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라고 이야기해요. 이렇게 됐을 때 내 멍에와 내 짐이 가벼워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쉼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교회 나와서 신앙생활을 하죠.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요, 이게 나의 삶으로 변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하는 것, 배우는 것. 온유하고 겸손하게 우리의 성품이 바뀌어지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요, 교회 다니면서도요, 막 다혈질적으로요, 막 사람들과 싸우고 폭력적이고 언행을 막 함부로 하고 말을 함부로 하고, 이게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걸까요? 우리는 신앙인으로 살아가면서도요, 절대 지기 싫어하죠, 세상과. 그래서요, 나에게 조금이라도 손해가 되면요, 죽기 살기로 싸워요. 막 머리끄댕이 잡고요, 욕하고요. 세상 사람들과요, 전혀 다를 게 없어요. 이렇게 해서는요, 나에게 이득은 될지 모르지만 쉼은 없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뭐라고요? 온유하고 겸손함을 배우라고 하죠. 온유하고 겸손함. 온유함은요, 우리가요, 다른 사람에게요, 평안함을 주는 거예요. 겸손함은 뭐죠? 다른 사람들을 높여주는 거예요. 나를 낮추고. 그러니까 이거는요, 다른 사람을 섬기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섬겼을 때 내 마음에 쉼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나를 섬겨주면요, 나는 높아지고 이렇게 하겠지만 거기에는 쉼이 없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섬겨주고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이랬을 때 우리의 영혼에 진정한 쉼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내 멍에와 내 짐은 점점 가벼워져요. 우리가요, 옛날에는요, 권선징악이라는 그런 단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말들을 많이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착한 사람은 복을 받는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죠. 근데 요즘은 그런 이야기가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요, 야, 그렇게 착해 빠져서 어떻게 먹고 살겠니? 이렇게 이야기해요. 야, 악착같이 살아야지. 이렇게 이야기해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냐? 온유하고 겸손하게 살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도와주며 다른 사람을 높이며 살라는 거예요. 신앙은요, 그냥 듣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나의 삶 속에 녹아들어서요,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한때요, 많은 사람들이요, 뭐 작은 예수, 작은 예수처럼 살아간다, 뭐 이런 이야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자기를 뭐 작은 예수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근데 그 말들이 뭐예요? 예수님처럼 따라 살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의 무게를 우리는 잘 알지 못하는 거예요. 작은 예수, 뭐 예수님처럼 뭐 이렇게 이야기해놓고요, 남들과 똑같이 살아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요. 싸우면서 살아요. 절대 손해보기 싫어해요. 우리는요, 조금 손해보면서 살아야 돼요. 우리는요, 남들에게 베풀면서 살아가야 돼요. 우리의 신앙은요, 예수님처럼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겸손하게. 그래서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요, 겸손하게, 온유하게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우리 디딤돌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